안녕하십니까. 시공간을 만드는 시공각의 대표 정영훈입니다. 가벽 전문 인테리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영등포 인테리어 공사 현장을 담아왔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작업한 공사 내역은 철거부터 전기, 소방, 벽걸이 에어컨, 바닥 타일 등 전체적인 과정을 총괄 공사로 진행하였습니다. 그중 SGP 판넬 공사가 가장 주목할 만한 포인트인데요. SGP 판넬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SGP 판넬이란 S, 스틸, G, 집섬, P 패널로 철제 스틸 강판 칸막이입니다. 내화 육십 분 성적서를 가진 내화 판넬로서 전기 매립이 가능하고 판넬 내부에 흡음재 충진이 가능하여 굉장히 인기가 많은 칸막이입니다. 기존 사무실 대표님께서 SGP 판넬은 처음이라 많이 걱정하셨는데요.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려 신뢰도를 얻어 이번에 SGP 판넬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열다섯 평의 협소한 공간이지만 단면 작업과 양면 작업을 통해 그리고 유리 타입으로 공사를 진행하여 개방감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판넬 색상은 신청사 색상으로 정부 청사에 많이 사용되는 색상으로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판넬 매지는 백색 피브이씨를 사용하여 가장 일체감 있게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존에 많이 쓰이는 경량 칸막이와 SGP 판넬 비교가 어려우실 텐데요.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량 칸막이란 스터드 러너 공법으로 베이스 판재로 석고보드를 사용하여 도배 혹은 페인트 등 마감이 필요한 공법입니다. 병원, 학원 등 인테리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공간에 사용되는 공법으로 빠른 자재 수급과 인테리어 효과를 극대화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SGP 판넬이란 스틸 철판으로 도장된 마감이 필요 없고 판넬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 유리 타입, A 타입 등 다양한 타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 인테리어는 이사 기간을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점에서 저희는 SGP 칸막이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올인원 책임시공 시스템으로 하자 발생 시 백 퍼센트 에이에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하자가 나면 어쩌지? 공사 이후에 하자가 났을 때 에이에스를 안 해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게 일 년 하자 보증 증권 가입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년 경력을 바탕으로 정부 인증을 많이 받았는데요. 공정가게 벤처기업 확인서 등 정부에서 인증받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인테리어, 학원 인테리어를 준비 중이신 분들이라면 제 채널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혹시나 나중에 찾고 싶을 때 못 찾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지금 구독 눌러주시면 도움되는 정보 많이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